백두대간 인문기행 영축산 통도사 자장편입니다. 원차 종성변법계 철위유암실개명 삼도이고파도산 일체중생성정각 새벽종송이었습니다. 육백사십육 년 통도사를 창건한 자장은 신라 십성으로 초대 대국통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대국통은 신라 최고 성대에게 내리는 일종의 성강직인데, 신라 성강직에는 대국통 외에도 대서성, 국통, 도유난왕, 대도윤화, 주통, 군통 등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가히 불국이었습니다. 부모를 일진 여인 자장은 물려받은 전 재산으로 원정사를 세워 출가를 했습니다. 선덕여왕은 수행 중이던 자장에게 태보관직에 오를 것을 종용했지만 자장의 의지가 확고해 선덕여왕도 어쩔 수 없이 출가를 허락했다고 합니다. 신라의 진골과 성골은 왕의 허락을 받아 출가를 했습니다. 당나라 유학을 다녀온 자장 하면은 통도사와 황룡사, 구층 목탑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통도사 이름은 영취산의 기운이 서적국 오인도의 땅과 통한다 하여 통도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산 이름은 영축산은 산의 모양이 인도의 영축산과 모양이 매우 비슷하기 때문이고 또 다른 이름으로 축서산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불보사찰 통도사의 가람 배치는 영축산에서 발원한 서출동루의 물의 흐름이 서에서 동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들머리에서 일주문, 천왕문, 불이문, 대웅전으로 이어지는 장축과 만세루, 삼층석탑, 영산전으로 이어지는 하로전, 관음전, 용화전, 대광명전이 모두 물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웅전 금강계단 측의 상로전홀은 상중하의 전각이 위계를 가져 부축 아주 낮은 높이 차이로 구분한 삼국시대 이후의 사찰 배치로 유례가 없는 삼원식 가람 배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통도사 계단은 불가에 귀의한 사람이 지켜야 할 규범의 계를 받는 단을 말합니다. 금강계단이라고 부르는 것은 계를 지키는 마음이 금강과 같이 굳건하여 파괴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의미입니다. 부산 금정산의 범어사도 중생에게 불법을 설하던 보제루를 일전 금강계단으로 바꾸었습니다.
자장이 지었다는 통도사 금강계단에는 지금도 많은 스님들이 계를 받고 출가하고 있습니다. 통도사의 명칭도 금강계단을 통해 득도한 의미도 있고 정방향의 기단 위에 사리탑을 앉히고 돌로 사방을 두른 형태입니다. 자장율사가 육백사십삼 년 당나라에서 귀국할 때 가지고 온 불사리와 가사, 대장경 사백여 탑을 봉안하고 중창 창건함으로써 창건 당시부터 아주 중요한 사찰로 부각되었고 지금은 우리나라 삼 대 사찰 중 불보사찰로 한국 사람이면은 불자가 아니라도 모르는 리가 없습니다. 자장의 외가 팔촌 아홉 벌 때는 원효에게도 많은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알... 원효와 의상의 당나라 유학 계획입니다. 당시 신라 화랑과 젊은이들은 문화선진국 당나라 유학을 동경했습니다. 자장의 영향을 받은 원효와 의상은 두 분이나 당나라 유학길에 나섰지만은 일 차는 육백오십 년 육로로 걸어가다 고구려 병사에게 잡혀 실패하고 다시 원효와 의상은 이 차로 백제 멸망 후 육백육십일 년 당항성에서 이번에는 백길로 계획합니다만 모두 다 아시다시피 원효는 해골물을 마시고 깨달아 유학을 포기하고 의상은 혼자 당나라 유학을 갑니다. 원효와 의상은 내외종 사촌으로 원효가 여덟 살 많은 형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절은 대부분 자장, 원효, 의상이 창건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사찰 통도사처럼 신라시대 유물이나 확실한 자료가 남아 정말로 자장이 창건했다고 말할 수 있는 곳도 있지만 다수는 사찰의 역사나 전통성을 올리기 위해서 자장, 원효, 의상의 명칭을 조금 차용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신라 십성 중 유달리 자장, 원효, 의상의 법명이 대중에 오르내리는 이유는 세 스님의 정확한 기록이나 저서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신라의 십성은 모두 스님들로 아도, 염촉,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차돈을 말합니다. 신라의 초독 대국통을 지낸 자장, 원효, 혜공, 혜숙, 안함, 의상, 표훈, 사파, 원효의 전생 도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열 분을 신라 십성이라고 합니다. 통도사 대운전의 연못은 구룡지라고 하는데 통도사 창건에 관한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자장이 당나라에서 수행할 때 문수보살이 진신사리와 가사를 주면서 신라 영축산의 동룡 아홉 마리가 살고 있는 연못을 메워 금강계단을 세우고 봉안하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자장이 여덟 마리의 용을 쫓아보냈으나 마지막 남은 용이 연못에 남아 터를 지키고 싶다고 간절히 기원하여 연못 일부를 메우지 않고 남겨둔 것이 지금의 구룡지입니다. 자장하면은 세계 최고의 황령사 구층 목탑이 유명합니다.
자장이 당나라에서 받은 사리 백립을 이 탑의 기둥 속과 통도사 계단, 태화사 탑에 나누어 봉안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탑 구 층으로 한 것은 이웃나라의 침략을 막기 위함으로써 일 층은 외, 이 층은 중화, 삼 층은 오월, 사 층은 탁란, 사 층은 억류, 억류는 백제를 얕잡아서 하는 말입니다. 육 층은 말갈, 칠 층은 당국, 팔 층은 여적, 제구 층은 예백 고구려를 제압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황룡사 구층 목탑은 선덕여왕 십이 년에 착수하여 육백사십오 년 완공되었고, 그 탑의 전체 길이는 이백이십오 척, 약 팔십 미터의 대탑이었습니다. 탑 속에는 무구정각에 따른 소탑기 구십구 기를 안치하고 그 소탑마다 사리 일가와 다란이 네 종을 넣고 다시 경전과 사리 일구를 봉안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낙뢰로 파손된 것을 여섯 번 중수하였으나 고려 고종 이십오 년 천이백삼십팔 년 몽골군의 침략으로 황룡사 가람 전체가 불타버릴 때 함께 타버렸습니다. 자장은 노년에 강원도 수다사를 세우고 머물다가 태백산 기설 영암 영월 정암사에서 입적을 합니다. 어느 날 문수보살이 죽은 강아지를 업은 삼태기를 맨 늙은이로 변신하여 자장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자장은 문수보살을 늙은이 미친 사람으로 생각하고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문수보살은 돌아서며 혀를 차며 아상을 가진 자가 어찌 나를 알아보겠는가 하고 사라졌습니다. 아상이란 실제로 자아가 있다고 믿고 집착하거나 자신을 자랑하고 남을 업신여기는 태도로 요즘 말로 하면은 나르시시즘과 유사한 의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자장은 정신을 번쩍 차리고 황급히 쫓아 문수보살을 찾아 고개로 올랐으나 이미 사라진 뒤였다고 합니다. 자장은 그 자리에서 깨닫고 바로 몸을 던져 입적하고 맙니다. 감사합니다.